혹시 당근이세요?
네.
안녕하세요. 평범한 직장인 유리입니다. 촬영하려고 조명 당근했어요. 10,000원에 구했습니다. 원래 5만원짜리였대요. 이제 진짜 시작인가? 조명 각도가 이게 맞나? 배경은 어떻게 해야 하나? DSLR? 그런 거 필요 없어요. 폰으로 찍어도 충분하거든요. 오늘도 주문량 0개예요. 제로. 근데 저는 괜찮아요. 이 일이 재밌거든요. 이렇게 하나하나 정성 들여서 만든 제품들이니까 언젠간 알아봐 주실 거예요. 매일 퇴근하고 3시간씩 같은 작업을 반복했어요. 이제는 손이 덜 떨려요. 처음하고 비교해보세요. 바느질이 더 곧아졌죠? 원단 자르는 것도 더 깔끔해요. 실패작도 많았지만 하나하나 다 제 성장 과정이에요. 사실 걱정이 없진 않아요. 언제쯤 첫 주문이 들어올까? 가격은 얼마로 해야 될까? 하나하나 정성 들여 만드는 이 과정의 가치를 알아봐 주실 분이 계실 거예요. 아직 수익은 마이너스지만 이 시간들이 헛되진 않을 거예요. 오늘도 한 걸음 성장했으니깐요. 다음엔 꼭 첫 주문 소식 들고 올게요.